지난번에 건설 경기 부양 또 지방 미분양 사태의 해결을 위해서 디에스알 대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지난 정부 때 당정 협의할 때도 그렇고, 그때 우리 건비위원장의 답변 내용은 가계부채 부실관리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정권 바뀌니까 뭐야, 뭐 비투라는 이야기를 하고, 이게 난 도저히 이게 권대영 부위원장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은 생각이 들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 정권 바뀌고 금융위 부위원장 같으면 금융 관련된 총괄 실무 책임자인데 갑자기 꼬리를 치고 싶었어요? 요즘 금융위원장 완장차고 갑질한다는 이야기가 파다해, 금융계에. 가계부채 부실관리가 우려된다는 사람이지 비투라는 이야기 나올 수가 있어요? 오늘 뉴스 봤습니까? 비투 발언 뒤에 주식시장에 돈이 금융권으로부터 차입된 금액이 얼마나 더 풀리고 있는지. 지금 새로 오신 금융위원장이 여러 가지 금융계의 현안들을 파악해서 하기 전에 우리 권대영 부위원장이 뭔가 좀 중심을 잡고 방향타 노릇을 해야 되는데 완전 정권의 딸랑이가 돼가는 것 같아. 왜, 왜 그, 저, 어? 태도가 확 바뀌었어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다르나? 가계부채 부실관리가 우려가 되기 때문에 디에스알 대출 규제 완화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지금 와서 비투라고 이야기한 게 말이 돼요? 언론이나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어떻게 이야기하겠어요? 오늘 예산을 이야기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우리 권대영 부위원장, 금융위 부위원장 하면서 앞으로 진중한 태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금융계에서 발언 한마디 잘못하면 투자 심리가 흔들립니다. 투자 심리가 흔들려. 금융 질서도 흔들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자세를 견지하세요. 알겠습니까?
예, 깊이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권대영 부위원장 답변하실 거예요?
예, 그, 어, 지금 여러 지적에 대해서 하여튼 그 깊이 예, 유념하겠습니다. 그 제가 그때 그, 어, 적정 수준의 포트폴리오 관리하고 리스크를 감내 가능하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제 그 말의 진의가 좀 충분히 좀 전달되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충분히 전달되도록 각별히 좀 제가 조심하고 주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 진의나 리스크에 대한 그런 입장은 저도 일관되게 그 같은 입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